안녕하세요. 비디오쿠키 클래스입니다. 저번 시간에 시퀀스 설정하는 법을 배웠었는데요. 이제 본격적인 영상 편집에 들어가야겠죠? 이번 시간에는 영상 편집의 가장 기본인 컷 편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을 불러오고 타임라인 패널로 끌어와 볼게요. 이렇게 영상이 불러와졌죠? 저는 고양이가 오른쪽 보는 장면만 남기고 싶어요. 그러면 원하는 시작점에 인디케이터를 놓고 여기 도구 패널에 면도칼처럼 생긴 도구 보이시죠? 이 도구를 선택하거나 단축키 C를 눌러도 Razor Tool이 선택됩니다. Razor Tool을 선택하고 나서 인디케이터에 가져가서 자르면 됩니다. 이렇게 누르는 대로 잘리게 됩니다. 다시 돌아가 볼게요. 단축키로는 컨트롤 K, 자를 부분에 인디케이터를 두고 컨트롤 K를 누르면 이렇게 바로 잘리게 됩니다. 다시 자를 곳에 가서 컨트롤 K. 다 자르고 나서는 Selection Tool을 눌러줘야 합니다. 자, 이제 필요 없는 클립은 지우도록 할게요. 지울 클립을 누르고 Delete를 누릅니다. 여기도 Delete. 그럼 제가 원하는 영상만 남게 되었죠? 그런데 이렇게 빈 공간이 남았네요. 이 빈 공간을 지워주려면 빈 공간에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Ripple Delete를 누르거나 바로 Delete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원하는 고양이가 오른쪽 보는 장면만 남게 되었네요. 빈 공간 없이 자르는 단축키도 알려드릴게요. 똑같이 원하는 곳에 인디케이터를 두고 단축키 Q를 누르시면 인디케이터 기준 왼쪽 영상이 다 잘리게 됩니다. 그리고 단축키 W를 누르면 인디케이터 기준 오른쪽 영상이 다 잘리게 됩니다. 클립을 잘랐다고 해도 삭제된 클립의 영상이 완전히 사라지게 된 건 아닙니다. 만약에 다시 복구하고 싶다면 이렇게 길이를 늘리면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위에 있는 삼각형 모양은 더 이상 늘어나지 않는 끝지점이라는 표시입니다. 저 삼각형 모양이 없으면 더 늘어날 영상이 있다는 말이겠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오늘 클래스 도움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팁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